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말씀드릴 이야기는 어, 제가 진실이라고 믿고 있는 제가 꾸며낸 이야기입니다. 언어로 정리할 수 있는 이야기는 아니나 이해를 돕기 위해 보편적 언어를 사용하겠습니다. 어, 제가 그냥 개념으로 사용하는 말이니 그 말에 집착하지 마시고 어, 뜻이 잘 전달되기를 희망해 봅니다. 혹여나 들어는 보자, 듣고 나면 이미 다 알고 있었던 것처럼 흠집내기, 그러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아직까지 세상에 없던 얘기를 말씀드립니다. 연이 있으셔서 들으시는 거니 음, 분자 단위로 아주 미세하게 조각되어 있는 러프리치 육체를 살아있다라고 합니다. 러프리치 앞으로 또 나오는 어, 제가 만든 개념들입니다. 그러한 백으로 향한 러프리치에 인간의 정과 인간의 신과 인간의 기와 인간의 혈이 순환하고 있다면 사람이라고 합니다. 백에서 혼으로 향하는 러프리치라면 그러한 백을 넋이라 합니다. 단정하게 정리된 넋이어야 아름다운 혼인 향기가 영이신 성령님의 소리를 보게 됩니다. 그렇게 떨어지십니다. 어, 그건 그거고 몸을 잃고 죽으면 누군가 친절하게 나타나서 인도해주지 않습니다. 뭐 천사가 내려오고 저승사자가 나오고 그런 거 없습니다. 그렇게 나 하나 죽었다고 우주 전체가 요동치지 않습니다. 더 자연스러운 상태로 돌아가는 겁니다. 정성을 보이시면 죽으면 어떻게 처신해야 할지를 연습해 드립니다. 살아서는 왜 복수해야 하는지 정성을 보태드리겠습니다. 나를 부르는 이름으로 부르면 그 백의 소리를 보고 부적을 그려야 할지 복수를 하셔야 할지 소리를 내겠습니다. 어, 이 사람들이 바보와 싸우게 할 모사를 꾸밉니다. 아무리 화가 나도 바보와는 싸우지 말아야 하는데 이게 열받으면 매번 당하, 당해요. 이, 그렇게 성공되면 이러니까 저기 멀리 있는 왕족과 귀족은, 귀족은 이제 선망의 대상이죠. 그리고 우리 옆에 우리들끼리 고기 한 점을 앞에 두고 서로 물어뜯고 뭐 그러고 진짜 멍청한 인간들은 기쁨조로 그 왕족과 귀족에게 재롱이나 떨고 뭐 그렇게 되, 되는 겁니다. 상황이 그래요. 이 수직적 권력 구조를 그게 어떻게 가난한 자의 복음이겠습니까? 샬롬은 복수해야 나옵니다. 대속과 거듭남 됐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잖아요. 근데 여기 어디 권력구조가 있습니까? 어떻게 왕족과 귀족에서 아래 것들과 동등한 천국을 가시겠다고 하겠어요? 그 사람들이 가는 천국이, 만약 천국이 있다면 다를 것이고, 어? 아래 것들이 가는 천국은 또 다르겠죠. 아닌가? 뭐 시다바리 천국 가서도 해야 되나? 예수님, 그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나이까? 이렇게 묻잖아요. 그때 예수께서 토라, 거기 뭐 그런 게 있다. 내 친구를 내 자신같이 사랑하라. 그랬는데 기독교가 지배 통치한 천년 동안을 암흑시대라고 합니다. 아, 악마들의 시대입니다. 복수하지 않으니 뻔뻔할 대로 뻔뻔해진 그 시절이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원수이든 친구이든 더 이상 죄를 짓지 않게 복수로서 가르침을 주어야 합니다. 복수가 사랑입니다. 승화된 사랑. 그래서 복수해야 하는 겁니다. 십자군, 그 살육과 약탈과 식인까지 저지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정말 기쁘게 악마짓을 한 그 예루살렘 거기가 갖고 한 사람도 남김없이 뭐, 뭐 모든 사람을 학살했답니다. 와, 참 순진한 신앙심의 젊은 남자 여자들 꼬드겨서 노예로 팔아먹고, 어? 그 세월 지나고 그 마녀사냥 또 시작하고, 이런 비극이 어딨어요. 이게 다 복수하지, 복수로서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어야, 주어야 하는데 그렇게 못했기 때문에 우리 인류 역사에서 발생한 비극 아닙니까? 야, 믿음은 조직력입니다. 복수로서 세상에 가르침을 주고 각자의 살이 풀려 그 로브리지에서 백으로 방향을 잡는 일에 우리가 연대한다면 너무 좋겠어요. 그렇게 살, 사회적인 우리 인류의 살이 풀리는 거죠. 복수함으로써 그들에게 가르침을 주고 깨우침을 주고, 그게 사랑이에요. 하나님께서 누구를 축복하시기 위해 존재하시는 분이라고 여기는 그 자들이 자기 부끄러움을 알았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무슨 수단입니까? 자기 축복해주는 어떤 그런 역할입니까?
그 이런 게 다 커다란 그 서클, 서클을 먼저 만들어 놓고 분위기를 찍소리 못하게 만들어 만들어 버려요. 이것들이 먼저 커다랗게 그, 그 속에서 천국이든 지옥이든 열반이든 그 어떤 것이든 뭐든지 합리화되는 거예요. 서클을 벗어나지 못하는데 다 맞는 얘기죠. 무언가 좀 이상하다 싶지만 조직력이 보여주는 믿음이 있어요. 거기에 눌려왔던, 아, 그게 반복되고 계속 반복돼요. 이게 참 이러면 안 돼요. 끊어줘야지. 우리도 연대된 조직력이 도움을 받아서 그런 아, 반복되는 그 미치광이 짓들을 끊어야 됩니다. 저들이 믿음이라면, 아, 자기들은 믿음이라고 얘기하니까 우리도 연대된 조직력의 믿음이어야 하는 거예요. 그렇게 어, 싸워서 어, 그렇게 복수로서 그 하나님, 복수는 하나님의 뜻입니다. 문자 보내주세요. 제가 상담 드리고 출장도 갑니다. 정성스럽게 임하겠습니다. 로프리지를 정성스럽게 백으로 향하게 하여 선생님들을 만나 뵙겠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연을 만나신 겁니다. 연을 잘 알아보시고 연에 따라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문자로 신청하시고 정성을 들이시면 전화 드리겠습니다. 범사에 건강 잃지 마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